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자, 한국 시장은 삼천이백까지 올라갔지만 마무리는 삼천백칠십오 포인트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하지만 제가, 어, 삼천에서 삼천백 올라갈 때도 같은 얘기를 좀 드렸던 것 같아요. 자, 이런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삼천이백까지 올라갔다. 그래서 지금 더 올라가려고 하는 움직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주가는 어떻게 올라갑니까? 한 번에 이렇게 올라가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어, 차트상 추세 전환이 나오면서 이백사십일 선에서 지지라인을 잡은 리튬 그리고 에스엠알 관련주 강원에너지. 자, 이제부터 주가의 움직임이 어떨지 핵심만 딱딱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단기로도 충분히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구간에 더 들어섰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강원에너지 주가 분석 전에 상법, 그리고 관세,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정책 관련 등등 현재 이슈 중심에 있는 단기 급등주, 바로 금맥 종목 준비했습니다. 자, 요거 먼저 무료로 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 대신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요것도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민주당에서 정권을 잡으면 주가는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전에 기간을 좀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전에 주가들이 항상 민주당이 집권을 할 때 주가는 올랐다라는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항상 주식은요, 반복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코스피 오천 요 수치를 말하면서 지금 삼천에서 삼천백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이게 저는 바로 오천이 바로 갈 거다 요렇게 생각하지는 않지만 삼천오백에서 삼천칠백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만큼 우리나라의 주가는 저평가를 받고 있다라는 것이죠. 저평가를 받고 있다. 자, 미국에서도 우리나라 주력 수출품인 반도체, 이 반도체 세액을 이십오 퍼센트에서 몇 프로로 삼십오 퍼센트, 요거 상원에서 통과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것도 우리나라 증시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우리나라 증시는 이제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여건은 다 갖춰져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단기 급등주들, 그리고 대시세 시작을 하는 대시세 종목들 요거 확인하고 있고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제가 무료 추천주 좀 보내드릴 건데, 자, 이런 분들 좀 많으실 거예요. 기존 종목들에 물려서 지금 코스피가 삼천이 넘어가는 상황에서도 아직도 마이너스를 보고 있, 있다.
그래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계신 분들, 그리고 다른 급등주들 보면, 이 급등주들을 보면은 아, 부럽네, 어, 나도 저런 종목 어제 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시는 분들, 그래서 제가 요 무료 추천주 준비했습니다. 자, 제가 깡통을 좀 몇 번을 차면서 만든 바로 요 금맥 차트인데요. 이 금맥 차트인데 단기로는 개미털기 구간 있죠. 개미털기 구간에서 매수를 하실 수 있는, 그리고 장기로 보면 바로 대시세의 시점인 그 구간, 시세의 시점 구간을 잡아낼 수 있는 바로 이 금맥 차트 설정이다라는 겁니다. 자, 이 종목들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같이 수익 보자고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들이 금맥 차트에 잡혔다가 지금 큰 수익이 나고 있냐? 자, 지금 현재 큰 상승이 나오고 있는 바로 요거 카카오페이입니다. 자, 카카오페이는요, 이만 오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에서 십만 원까지 갔어요. 여기까지 가면서 지금 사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작년 팔월에, 작년 팔월이면 어디냐? 바로 여기거든요. 요 금맥을 짚습니다. 금맥을 탁 짚어요. 어디에요? 바로 여기입니다. 제가 딱 건았는데 요 구간 무너지지 않으면서 계속해서 매수 타이밍 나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여기서부터 얼마나 올랐느냐? 여기까지 사백 퍼센트 상승, 사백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자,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 다른 종목도 뭐가 잡혔냐? 바로 요겁니다. 상엔터, 쌈지죠. 쌈지엔터. 어, 쌈지엔터인데 이 캐치 티니핑으로 유명한 요 쌈지엔터는요, 바로 요 금맥을 짚은 요 구간 딱 나와요. 요때가 언제냐면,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언제냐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보이실 거예요. 유월 말 칠월 초 요때예요. 딱 짚어요. 요때가 여기거든요. 그리고 나서 바로 요렇게 상승이 나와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상승 나오거든요. 급등으로 해서 요런 식으로 단기적으로도 상승이 나오는데, 여기서 구월에 백 퍼센트가 넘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백 퍼센트 넘었어요. 여기까지 백 퍼센트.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프로? 바로 텐버거 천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오면서 구만 원대로 올라가요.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였냐면 바로 만 원이 되지가 않았어요. 만 원이 되지 않았던 이 종목이 일 년도 되지 않아서 텐버거가 터집니다. 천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와서 구만 원이 넘었다라는 겁니다. 엄청나죠? 천 퍼센트. 그 시점을 어디서 잡았냐? 바로 요 금맥 차트에서 잡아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있어요.
또 있습니다. 자, 한 가지 더 있는 게 바로 에이피알이에요. 에이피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에이피알. 엘지 생활건강을 제치고 뷰티업계 이 위, 뷰티업계에서 이 위로 올라온 에이피알. 그러니까 시총이 이 위로 올라왔습니다. 자, 금맥 차트를 딱 짚어요. 자, 눈에 보이는 데가 어디예요? 바로 여기잖아요. 팔월 달에. 딱 보이시죠? 개미털기 구간에서 잡는 방법. 그래서 요만큼 오를 때 사십 퍼센트 갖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부터 여기 기다렸다. 요거 몇 프로? 삼백 퍼센트가 넘는 요, 아, 삼백 퍼센트 좀 안 되는구나. 지금 보니까 삼백 퍼센트가 조금 안 되는 수치를 기록을 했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다. 더 올라간 게 너무 눈에 보이는 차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개미털기가 나오면서 단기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자, 보셨습니다. 요렇게 중장기로 딱 보면 기본적으로 삼백 퍼센트 이상은 나요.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무료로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제 번호 알려드릴게요. 자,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핸드폰 번호로 금맥, 이 금맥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무료로 금맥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는 이유는요, 지금 시장 좋잖아요. 이런 좋은 시장에서 수익을 계속해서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냥 간단하게 금맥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금맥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자, 내일도 모레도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영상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요 강원에너지. 자, 하면 뭐다? 바로 리튬. 리튬 관련주죠. 자, 예전에도 그랬고요. 자, 이브이 첨단 소재 올라가고, 그리고 포스코, 포스코홀딩스, 뭐 포스코 퓨처엠, 요거, 요것도 마찬가지고, 강원에너지도 움직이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중국 쪽 리튬 이슈도 그렇고, 뭔가, 어, 리튬 이슈들 요거, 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여기에 강원에너지 같은 경우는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원자력 발전소 증기 발생기 및 고압 에스지 패키지를 한국 수력 원자력에 납품을 하면서 기술력을 입증을 했습니다. 벌써 다 입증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바로 요 에스지 패키지. 요 에스지 패키지는 발전소 가동 정지 및 초기 터빈 회전용 스팀을 제공하는 핵심적인 보조 계통 역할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미국 차세대 원전인 바로 뭐 우리나라도 뭐 다 여기 해당이 되고요. 에스엠알 프로젝트의 핵심 설비인 바로 요거 증기 발생기 공급에 임박했다라고 알려졌습니다. 제가 볼 때는 초기 개발 단계부터 증기 보일러 기술 뭐 사양 대응 및 시스템 설계 지원을 수행해 왔기 때문에 공급 요거 무조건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요거 공급이 된다라고 하면 국제 원전 시장에 재진입을 하는 유일한 이거, 이게 중요한 겁니다. 국내 유일 한국 중소기업이 될 것으로 보이죠. 바로 요 국내 유일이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그만큼 저는 요 강원에너지 있잖아요. 굉장히 큰 성장성이 보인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딱 차트를 보면은 어 이제 바닥에서 추세 전환이 나왔기 때문에 상승할 수 있는 구간, 제가 여기다 거놨죠. 상승할 수 있는 구간이 굉장히 커 보입니다. 자, 올라갈 자리가 많아 보인다라는 거죠. 제가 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냐면 바로 대시세를 잡아내면서 바닥에서 신호를 보내는 바로 요 금맥 차트, 여기에 신호가 잡혔기 때문에 시소, 시세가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작년 팔월, 구월에도 살짝 닿네요. 근데 팔월에 딱 내려갔다 왔어요. 팔월에도 그렇고 지난 사월 요렇게 금맥을 짚으면서 대시세에 대한 신호가 옵니다. 여기에 일봉상으로 딱 보면 역배열인 상태에서 이렇게 올라왔어요. 제가 한 번 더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슈도 크기 때문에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겠다라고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한 가지 더, 바로 저점, 저점, 저점. 어떻습니까? 어떻습니까? 올라가죠. 얘는요 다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차트가 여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도 나쁘지 않지만 지금 자, 자리에서 나쁘지 않아요. 여기서 그냥 들어가도 돼요. 근데 저는요 여기서 조정이 왔을 때 요렇게 들어갔다가 딱 이거, 아니면 얘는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갔다가 이렇게 갈 수 있어요. 이렇게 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정이 오면 들어가는 게 더 좋은 매수 타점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고 있습니다. 자세한 차트 분석은요, 제가 여기 강원에너지 핵심 전략에다가 차트 분석 제가 다 넣어놨어요. 핵심 전략 리포트에 다 작성이 되어 있는 상태니까 주주분들은 물론이고 지금 요거 매수하려고 하시는 분들 있죠. 요거 꼭 확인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수익 극대화 시키셨으면 좋겠고요. 여기에 어, 차트 분석은 물론이고 바로 요 금맥 차트 설정 방법, 그리고 에이아이로 분석한 자료까지 제가 여기다가 리포트에다 다 넣어놨으니까 제 연락처 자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으로 강원 또는 강원에너지 요렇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강원에너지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는 핵심 전략 리포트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